빨리 급해. 빨리 빨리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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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콩이는 벌써 올라갔다 야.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이것들 때문에 내가 아주 니들 때문에 힘들어 죽겠어. 급해? 이시야 얼른 좀 그거 더, 더 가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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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옳지. 아이 착해. 아이 착해. <laughs> 오늘 저녁 때 오후에 둘 다 털을 빡빡 밀어버렸거든요. 바리깡으로. 그래서 추워서 옷을 입고. 벌써 다 했어? 우와, 누구야? 어? 도도가 일 등이야? 네 딸 콩이야. 이리 와. 아이고 착해. 아이고 착해. 아이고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아이고 빨리 들어와. 아이고 춥다 야. 아유 밤에 너무 춥네요. 지금 어 뭐야 저거 노래 노래자랑 보고 지금 끝나고 올라왔답니다. 와, 날씨 진짜 춥네요. 바람이 쌩쌩 불고. 그래도 오늘은 미세먼지가 저녁 때 되니까 조금 가신 것 같아요. 오늘 아침하고 저녁 때, 어, 낮에는 뿌옇더니만은 밤이라서 그런지 어쨌든 어, 좋네요. 까꿍 시원해? 어? 우리 콩이가 이렇게 제가 꼭 이십 일 만에 한 번씩 빡빡 밀어버리니까 밀기만 하면 화가 나가지고 이불 속에 쏙 들어가서 나오지도 않고 먹지도 않아요. <laughs> 웃겨 죽겠어. 아, 춥다. 여러분 오늘도 하루 다 지나갔습니다. 좋은 밤 고운 밤 되시고 꿀잠 자시고 어, 대박 터지는 꿈도 꾸시고 아셨죠? 아들아 가자. 아이고 추워. 아이고 추워. 추워요? 아이 추워라. 얼른 가. 내려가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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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누가 먼저 가나? 콩이가 먼저 입장. 도도가 두 번째. 얼른 가. 얼른 가, 얼른 가. 아이고 아이고 지금 배를 막 달려간다 저. 우리 콩이 일 등 했어. 오늘 너무너무 엄마가 니네들 털 밀을 때마다 허리가 아파 죽겠어. 너무 힘들어. 민둥을 쳤답니다. 빡빡 밀어버렸어요. 제가 좀 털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비염기가 얘네들 털 움직이면 비염기가 돌더라고요. 재치기가 나오고. 까꿍. 아이고 잘했어. 잘했어. 이제 들어가 자야지. 콩이야, 거기 <laughs> 문고리만 쳐다보고 있는 거야? 왜 문고리 쳐다보는데? 어? 이거 빨리 열어달라고? 어?
얘 쳐다보고 있는 거야? 문 열어줄까? 그럼 엄마 쳐다봐봐. 여기 쳐다봐. 여기. 엄마 봐. 까꿍. 이모, 삼촌, 언니, 오빠 안녕 해야지. <laughs> 신났어. 알았어. 열어줄게. 이제 들어가면 니네들 또 화장실 들어가는 거 잊지 말고.